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휴림로봇이 최근에 상승하면서 큰 흐름을 줬을 때 매수해보자 라고 방송을 드려서 함께 매수해서 수익을 안겨드린 사람이 있네요. 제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제가 상승을 말씀드려서 수익을 많이 내신 분들이 있어요. 그 방송이 남아있으니까 한번 보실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장기 추세는 이제 시작이고 정부의 로봇산업 육성 또한 산업의 로봇산업 성장 추세는 이제 시작이기에 휴림로봇은 지금부터 시작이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9월 10일 날 말씀을 드렸어요. 휴림로봇 9월 10일 날 흐름이 상승이었고 여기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숫자는 너무 많이 올라오지 않았냐, 윗꼬리 너무 무섭다, 여기서 추가 상승 어려울 것 같다라고도 많이 주셨어요. 여기서 단기 저항을 받고 있었고요. 하지만 저는 이때 거래량 흐름 주목해서 상승한다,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거래량 하락하면서 잠깐의 조정, 기간 조정을 줬다가 이렇게 고가 23% 이렇게 상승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매수해서 문자도 드렸고 이렇게 상승해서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매도를 했고 여기에서 다시 추가 매수 타이밍 드릴게요. 추가 매수 타이밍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분할 매수로 접근하겠습니다. 분할 매수로 30% 분할 매수로 접근해서 여기서부터 상승을 바라보겠습니다. 목표가도 함께 드릴게요. 자, 여기서 한 저항을 받고 있죠. 3,500원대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목표가는 4,000원입니다. 4,000원 목표가로 해서 제가 함께 수익을 챙겨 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목표가 1차로 도달해서 저희는 매도했어요. 매도하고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추가 매수하고 또 떨어지면 어떡해? 라고 분할 매수라며 그러면 또 떨어진다는 얘기야? 보시죠. 여기에서 분할 매수를 하는 것은 상단에서 저항대 관련해 가지고 분할 매수를 한 다음에 추세 상승이 올라오면 그 불타기로 추가 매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조금 내려오면 3,000원까지 내려오면 거기서 추가 매수를 또 할 수도 있고, 자, 양방향으로 열려 있습니다. 살짝 조정은 나올 수 있어도 상방으로 열려 있는 거죠. 그래서 추가 매수 관점에서는 자, 기존에 예를 들어서 3,500원대 이럴 때 올라올 때 매수했다. 그렇다면 여기서 추가 매수 타이밍이고요. 그 다음에 조금 남겨두세요. 조금 더 내려올 수 있습니다. 저는 막 다 올라간다고 말씀드리지 않아요. 좀 더 내려올 수 있고 조정 줄 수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보면서 추가 매수 타이밍을 보자는 주의로 말씀드립니다. 여기에서 불타기로 3,500원 돌파한다. 그럼 더 살 수도 있어요. 그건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여기에서 나우로보틱스 이 영상이 도움이 좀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이런 타점 제가 방송했을 때 문자 드렸고 여기서 수익 내셨어요. 다만 아쉬웠던 분들이 있으세요. 내가 이걸 좀 빨리 봤으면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었을 텐데 라고 20% 작은 수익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었을 텐데 라고 아쉬워했던 분들이 있어서 제가 지금은 이제는 미리미리 상단에 있는 번호로 7730-8354로 문자 주셔가지고 미리미리 저희가 저장해 놓을 수 있게 저장해서 타점 나올 때 바로 연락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나중에 연락 주셔도 저희가 타점을 미리 알려드렸고 방송도 해드렸고, 근데 문자로 실시간으로 대응할 때는 방송은 어려울 때가 있어요. 방송도 해드리는데 실시간으로는 어려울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럴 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미리미리 연락 줘서 보내놔 주세요. 제가 그러면 타점을 어떻게 잘 잡아가는지, 매수 타점을 어떤 시점에 적절한 타점을 잡아가는지 한번 예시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에 이런 매도 타점 있잖아요. 매도 타점에 대해서 그러면 급등할 때 어떻게 매도할 거야? 라고 의문 주시는 게 더 많을 것 같아요. 그거 먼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매도할 때 어떻게 매도하는지 그것도 먼저 보시도록 할게요.
분명 HJ중공업은 매도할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자, HJ중공업 최근에 많이 올랐던 주식이었죠. 자, 가격 기억해 볼까요? 34,350원, 34,350원이에요. 이 가격대에서 매도해보자 라고 방송했어요. 9월 10일 날 HJ중공업은 어떻게 주가가 흘러가는지, 자, 보이시죠? 34,350원. 이렇게 많이 올랐던 주식이 이 꼭지에서 제가 매도합시다, 많이 올랐습니다 라고 타점 세력 분석해서 제가 타점 잡아드렸고, 여기에서 이렇게 하락했어요. 자, 보이시나요? 제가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립니다. 아까 영상에서도 보실 때 여기가 일봉 아니에요? 일봉 아닙니다. 이거 분봉이에요. 5분봉이에요. 5분봉에서 딱 5분 전에 34,350원 고점 찍고 내려올 때 5분 음봉 하나 떴을 때 이때 고점입니다 라고 해서 방송에 드린 거예요. 제가 그냥 이렇게 뭐 어그로 끌거나 이렇게 뭐 허풍 떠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정확히 증거 가지고 말씀드려요. 제가 이때 정확히 말씀드렸으니까요. 방송에도 남아있고 유튜브는 방송이 한번 올라가면 그 날짜 수정이나 뭐 이런 거 수정 안 돼요. 아시죠? 그래서 제가 근거 가지고 정확한 타점 잡아드리는 사람이니까요. 휴림로봇 요번에 매수하실 때 매수하시면서 불안하다라고 하신다면 바로 문자 보내놔주세요. 제가 자, 추가 매수 타점과 그 다음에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릴게요. 방송도 해드릴 겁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미리미리 보내놓는 거예요. 미리미리 보내놔야 저희가 저장해놓고 타점 발생할 때 문자를 단체로 보내드릴 수 있어요. 그렇다면 제가 어떻게 매수 타점을 잡아가는 사람인지 한번 보시고 오실게요. 세력캐스터TV 수익률 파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력캐스터TV는 그동안의 수익률을 바탕으로 타점을 정리해봤고요. 이렇게 수익률이 많이 나는 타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2주 동안의 누적 수익률이 190%예요. 여기에서 매매했던 종목들은 로봇주 위주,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다날, 한미약품, 그 다음에 친환경 관련 화장품주도 있습니다. 바이오 종목도 포함되어 있네요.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가 대표적입니다. 자, 수익률 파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요. 여기에 파티 초대장을 제가 보내드릴 텐데 이 초대장을 받으시면 어떤 종목을 살지, 언제 살지, 언제 팔아야 할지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파티의 주인공은 여러분들이고요. 지금 010-7730-8354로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초대장을 보내드립니다. 혜택은 이렇게 고민 해결입니다. 또한 파티에 오시면 수익률을 극대화해드릴게요. 어떠한 타점을 가졌길래 이렇게 수익률을 극대화해준다는 것이냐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를 방송했던 적이 있습니다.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영상을 보시고 제 소개를 이어가 볼게요.
시스템즈가 레벨업 될 수 있는 또한 호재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자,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호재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9월 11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수해보자 추천도 드렸고요. 9월 11일 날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이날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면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세력이 들어왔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양봉 만들어졌고 이렇게 수익을 많이 주었습니다. 40%가량 수익을 주었네요. 다음은 하이젠 RNM입니다. 영상이 또 남아있네요. 같이 보실게요.
했습니다. 하이젠 R&M 앞으로 올라갈까요? 안 올라갈까요? 정답은 올라간다입니다.
올라간다라고 정답을 드렸고 날짜는 9월 10일이었습니다. 하이젠 R&M 9월 10일 날 이러한 차트를 또 만들었습니다. 9월 10일 날 윗꼬리가 달렸지만 거래량이 증가하는 흐름 보였고 세력이 들어왔다는 사실을 포착해서 많은 수익을 드렸습니다. 다음으로 휴림 로봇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장기 추세는 이제 시작이고 정부의 로봇산업 육성 또한 산업의 로봇산업 성장 추세는 이제 시작이기에 휴림로봇은 지금부터 시작이라 하겠습니다.
휴림로봇 이렇게 상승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9월 10일 날 매수해보자 라고 영상을 찍었어요. 9월 10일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 차트도 한번 보실게요. 휴림로봇 9월 10일 날 3,000원 아래에서 매수 신호를 드렸고 같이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좋은 수익률이 났습니다. 다음 말씀드리면 나우로보틱스입니다. 나우로보틱스 이렇게 방송한 것도 있어서 같이 보실게요.
자, 호재 반발 나우로보틱스 하나씩 뜯어보면 이 나우로보틱스가 얼마나 돈이 될지 함께 돈이 되는 공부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우로보틱스 신규 상장주입니다. 상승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즉 이평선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쭉 21평선 내려오다가 크로스, 그 다음에 상승을 준비하고 있죠. 다른 이평선들도 만나는 형국에 있습니다. 즉 난 올라갈 준비 다 됐어. 자, 한번 타봅시다. 이런 형국이죠.
네, 제가 9월 11일 날 한번 타봅시다, 한번 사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9월 11일 날 나우로보틱스 흐름을 한번 보실게요. 9월 11일 날 나우로보틱스 2만원 아래에서 좋은 흐름을 보여서 제가 사봅시다 라고 했고 다음날 상한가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다음은 다날이에요.
앞으로의 다날의 움직임이 있을 것인가? 정말로 호재가 살아있죠. 이 상단은 막혀있는 것이 아니라 지지를 받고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자, 이런 움직임 속에서 어떤 시점에
이렇게 다날의 상승 움직임을 신호를 드렸고요. 매수해보자 매수 신호를 드렸습니다. 9월 10일 날 다날의 움직임을 한번 보실게요. 9월 10일은 이날이었습니다. 다날 역시 거래량을 증가시키면서 상승 흐름, 세력의 흐름을 포착했고 거래량 감소하면서 홀딩했습니다. 주가는 좀 내려왔지만 홀딩 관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평선 타면서 상승, 큰 수익을 줬습니다. 다음으로 한미약품 말씀드릴게요.
상승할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당연히 상승하겠죠. 자, 상승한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1차 목표가를 34만원, 2차 목표가를 36만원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목표가까지 드리면서 9월 16일 날 매수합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9월 16일 한미약품의 흐름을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9월 16일 날 매수, 그 다음에 거래량 감소하면서 홀딩, 이렇게 큰 수익을 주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수익을 보여드리면서 초대장 얘기를 드리는 것은 당신도 여러분들도 이 파티에, 수익률 파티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결코 제 자랑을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 수익률을 보여드림으로써 타점이 정확하고 이 타점대로 매매하신다면 이 수익률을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어서 제가 분석하던 종목 계속 분석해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보고 오셨나요? 휴림로봇 어떤 근거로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지 좀 돈이 되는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휴림로봇의 재무 차트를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적자가 많이 났다가 이렇게 적자가 줄어들면서 흑자로 변하는 거 보이시죠? 즉 휴림로봇이 수요가 증가하고 있어서 이렇게 매출이 증가, 그 다음에 이렇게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하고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긍정적으로 기업의 상태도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고 로봇의 모멘텀을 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또한 이러한 배경에는 디스플레이 쪽과 디스플레이 말했을게요. 디스플레이와 2차전지 수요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최근에 뭐 LG 디스플레이 잘 오르고 있죠. 왜 오른지 다 아시겠지만 LG 디스플레이 최근에 BOE 제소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BOA 제소를 했죠. 그래서 미국으로 수출이 금지당했죠. 최근에 이런 디스플레이는 OLED랑 LED로 구분할 수 있겠죠. OLED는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가 밀고 있는 쪽이고, LCD는 중국의 회사들이 약간 이렇게 고부가가치 이렇게는 되진 못하지만 약간 고사양으로 한번 LCD와 OLED의 차이는, LCD는 이제 전체의 화면을 밝게 하는, 뭐 화면을 전체의 화면을 밝게 해서 구현을 하는 입장이고, OLED는 입자 하나하나에 구현을 하는 입장이죠. 색 구현은 LCD가 OLED에 절대 따라가지 못하죠. 따라서 디스플레이 쪽에 LCD, OLED 이런 충돌이 있었을 때 최근에 OLED 쪽이 점유율을 최근 3, 4년 사이에 점유율을 완전 뒤바꿨습니다. 원래는 LCD가 30%, OLED가 30%, LCD가 한 50에서 60% 이 정도였는데 이 비율이 완전 바뀌었어요. 그래서 OLED가 50 몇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LCD가 30 몇 퍼센트 정도, 이 정도로 완전히 두 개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OLED 쪽으로, 디스플레이는 OLED 쪽으로, 그러니까 우리나라 LG 디스플레이, 삼성 디스플레이 이쪽에서 많이 가져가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 휴림 로봇이 이러한 디스플레이 쪽에 자동화 장비를 공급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동화 수요가 있고 여기에서 매출이 발생하고 있고 앞으로도 괜찮을 거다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관련해서 자동화 수요도 물론 있고요. 이렇게 기업의 체질도 개선이 되고 있는 휴림 로봇입니다. 여기에서 모멘텀적인 측면에서는 여기 3,200원대, 여기에서 이렇게 3,000원대에서 제가 매수 추천을 드렸죠. 바로 아래에서 드렸어요. 2,900 얼마에서. 그래서 이렇게 3,000원대에서 그리고 3,200원대 여기에서 이렇게 지지를 저항을 받고 있었고, 그다음에 여기서 떨어졌다가 다시 거래량 하락하면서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였다가 거래량 상승하면서 여기서 바로 추천을 바로 매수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거래량 대단히 많이 터뜨리면서 상단까지 올라왔고 다시 3,200원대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여기서 2차 매수, 추가 매수 타이밍이 나왔고 제가 방송하면서 문자도 보내드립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상승할 수 있다. 더 상승 모멘텀이 남아있을 거다. 하지만 이런 변동성이 있을 때 이렇게 팔고 수익 실현하고 여기서 다시 매수해야 되겠죠. 3,700원대 매도하고 3,200원대 다시 사야겠죠. 그렇게 사면은 100주였던 게 예를 들어 115주, 120주 이렇게 늘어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주식수를 늘려가면서 수익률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이러한 매매를 저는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 함께 이익 낼 수 있도록 문자 보내드리면서 방송해 드릴게요. 제가 이익을 날 수 있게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방송해 드릴 테니까요. 여기서 휴림로봇 타점 가져가시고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고 타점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휴림로봇 여러가지 이슈상 말씀드리면서 또 방송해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